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누리PD입니다. 겁먹은 법관, 공포에 질린 헌재 재판관, 이런 분위기로 가게 되면은 뭐 게임 끝이겠죠. 물론 그렇게 가기는 쉽지 않습니다만 가능할 것 같아요. 지금 모든 정황이 객관적 지표가 그걸 말해주고 있습니다. 결국 이 헌재 재판관 8명이 만약은요 임명되더라도 여기 선고에 들어가지 못합니다. 거의 확정적인 것 같고요. 결국 이 8명이 이제 선고를 하게 될 텐데, 처음에 그들이 짜놓은 어떤 TF 시나리오가 있다 해도요, 그게 지금 많이 뒤집힌 것 같아요. 흔들리고 있다, 뒤집히고 있다. 이것은 어느 정도 팩트인 것 같은데 정확히 누가 어떻게 되었다라는 것을 지금 말하기는 다소 좀 이른 감이 있습니다. 그러나 또 의외의 결과도 전혀 배제할 수도 없으니까 끝까지 안심을 하면 안 됩니다. 지금도 수세 국면에서 계속해서 역전을 해야 된다라는 생각으로 싸워야 되지, 이기고 있다라고 벌써 그렇게 식으로 단정해버리면은 그야말로 그것이 나중에 독이 될 수가 있습니다. 독이. 누가 어떤 판결을 할지는 본인들도 모르는 사람이 있을 거예요. 저는 이 중에 대통령 윤석열을 인용하리라고 마음먹은 사람들이 몇 있겠지만 대통령을 어떻게 할까를 놓고 고민하고 있는 사람들이 아직도 있을 것으로 봐요. 때문에 지금 섣부른 호언장담은 다소 이런 측면이 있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끝까지 가봐야 되겠죠. 끝나기 전엔 끝이 아닙니다. 그 유명한 말이잖아요. 끝나기 전엔 끝이 아닙니다. 자, 인용이든 기각이든 결과에 대해서 겸허히 수용하겠다라는 것이 대통령의 뜻입니다. 예, 지금 대통령 변호인들도 그렇게 말했고 대통령 스스로도 헌재 결과에 겸허하게 이제 수용하겠다라는 말을 했던 것 같아요. 그거는 좋게 생각하면요, 자신이 있다라는 것이고, 어쨌거나 이제 대한민국의 국가 원수로서 대통령으로서 당당한 자세를 보여준 것이다. 그렇게 생각이 됩니다. 헌법을 또 이게 준수해야 될 그런 의무도 있거든요. 악법도 법이다라는 그런 말이 있는 것처럼 대통령은 그런 원칙적인 의미에서 그런 말을 했을 수도 있고요. 그러나 저는 다분히 대통령이 검찰 출신이기 때문에 직전 검찰총장으로 있다가 바로 대통령이 됐기 때문에요. 여러 가지 이제 전략적 마인드도 겸비하고 있다, 병행하고 있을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질싸움을 하고 있지 않다라고 이제 믿고 있는 거죠. 그를 여러 가지 정황도 터졌고요. 제가 이번에는 겁먹은 법관이라는 어떤 그런 소제목을 달고 여러분께 이 내용을 한번 공유해 보겠습니다. 법관들이 지금 과연 뭐 형사재판과 탄핵재판이 있는데 과연 겁을 먹고 있는가, 아니면 아무런 영향을 받고 있지 않는가라고 보면요. 저는 영향을 크게 받고 있다라는 쪽에 무게를 이렇게 실어주고 싶습니다. 거기에 답이 있을 것으로 봅니다. 왜 그런가 하면요. 여러 가지 요인이 있겠지만 일단 이 9개를 제가 한번 들어봤습니다. 공포의 지지율, 완벽 물정, 2030의 등장, 10대도 포함합니다. 그 밑에 있죠. 광화문 전한길, 대학 시국선언, 10대가 왜, 법논리, 언론, 트럼프, 탄핵 각하 혹은 기각. 자, 이 가운데 공포의 지지율, 이거는 <laughs> 진짜 말이 안 될 정도로 대통령 지지율이 높게 나오죠. 대통령 당선되고요. 처음에 몇 달 동안 60%대 지지율이 있었어요. 60%대. 그리고 지방선거에서 압승하고 나서 기이하게도 그때부터 지지율이 꺾입니다. 지방선거 이기고 나서 크게 이겼잖아요. 경기도 하나 뺏겼지 다 이겼습니다. 전라도 빼면 다 이겼거든요. 그야 물론 완성이었는데 그러면 보통은 지지율이 올라가야 돼요. 그런데도 그 소위 이제 컨벤션 효과가 없더라고. 그래서 지지율이 그때부터 떨어지기 시작했던 게 50%대로 내려갔다가 40%까지 떨어지면서 방어하려고 무척이나 노력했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방어가 안 되더라고. 결국에는 나중에 나중에 이제 떨어지다 보니까 근자에 와서는 10%대 지지율도 나오고 그랬잖아요. 20%대 초반, 10%대 이런 거. 그러면은 보통은 그 지지율이 이제 다시 못 올라옵니다. 꺾여가지고 다시는 이렇게 급 재상승한다라는 게 어려운데, 놀랍게도 대통령은 이번에 이 계엄을 통해서요, 지지율을 정말 어마어마하게 끌어올렸죠. 50% 넘은 것까지도 있었고요. 심지어는 어떤 여론조사는 뭐 60% 넘은 것도 있는데 너무 높아서 뭐 잘못된 것인 줄 알고 뭐 발표 안 됐다 이런, 그죠, 확인 안 된 이야기도 없잖아 있더라고요. 또 어떤 커뮤니티가 보면은 실제 대통령 지지율은 70%다 이렇게 주장하는 사람들도 있고요. 이게 뭘 말합니까? 공포죠, 공포. 탄핵 당할 사람이 대통령이 이렇게 지지율 높으면 말이 안 되잖아요. 그들이 적어놓은 시나리오, 대본에는 그런 이야기가 없거든. 윤석열 지지율이 50%가 됐다, 50% 넘었다 이런 것은 없다니까요. 거기에는 10%대 정도, 많아야 10%대, 어쩌면 8%, 9%, 7% 이런 식으로 한 자릿수가 될 수도 있다라고 그들이 생각했던 건데 이게 완벽하게 무너진 겁니다. 이게 크죠. 이게 공포의 지지율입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완벽 물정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요, 법관들을 움직이는 데는 제일 무서운 게 이 물정이라고 봅니다. 물정. 법관들은 법을 이제 이렇게 몸에 꽉 껴안고 사는 사람들 아닙니까? 그러니까 물정 앞에서는 꼼짝 못한다라는 옛날부터 내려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너무도 많은 물정이 터졌죠. 뭐 제가 재론 하지 않겠습니다만 저도 말을 많이 했는데 예전에 최근에 와서도 계속해서 그런 이제 물정에 대한 이야기를 했었는데요. 하나는 그 메모고요. 박선원의 그 메모, 홍장원의 메모가 아니고 홍장원 보좌관의 메모도 아니고, 박선원의 메모였다. 뭐 이거 하나 엄청난 이야기입니다. 이거. 이런 걸 이제 판사들이 보면요, 기가 막히죠. 헌재 재판관들은 전부 판사들이거든요. 출신이 다 판사라고요. 그러니까 자기들도 그런 재판을 많이 이제 담당해 봤을 텐데 이 빼박이거든. 딱 걸렸고요. 곽종근 특전사령관, 이 사람이 말이 굉장히 이제 중요하게 헌재가 이제 그걸 받아들였을 텐데 그게 왔다리 갔다리 하면서 나중에 결정적으로 그게 짜고 치는 공작이었다. 탄핵 공작이었다. 진술 공작이었다. 라는 것이 이제 드러났잖아요. 이게 TV조선의 대특종으로 폭로가 됐습니다. 뭐 난리가 났죠. 이렇게 되면은 모든 얼개가, 그들이 만들어 놓은 탄핵의 얼개가 다 무너지는 겁니다. 프레임이 찢어지는 거예요. 헌재 재판관들이 당연히 그걸 보고, 그거는 크게 뉴스가 나갔기 때문에 다 안다니까요. 그 사람들이. 아, 큰일 났다. 이런 식으로 가면 문제가 있다라고 이제 느낄 수밖에 없고, 그리고 또 영장 쇼핑 17건, 이것도 큽니다. 판사들을 자기들하고 직접적으로 연관된 일이기 때문에 판사 출신인 헌재 재판관들이 그걸 가벼이 볼 수가 없어요. 아, 이거는 누가 보더라도 이거는 그냥 야바이다. 야바이 노름이다. 사기다. 사기 탄핵이다라는 걸 그들도 인식할 수밖에 없는 거지. 거기다가 최근에 중앙선거관리위원회 그 내부에 그 어마어마한 어떤 치부, 그런 것들이 드러났잖아요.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이유 중에는 그들은 헌재 재판관들은 그걸 이제 이렇게 심리하지 않았지만, 그걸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변론에 어떤 그 뭐 안건으로서 받아들이지 않았지만, 실제 대통령이 계엄을 선포한 큰 이유 중에 한 개는 부정선거거든요. 그 부정선거의 대상은 바로 중앙선거관리위원회입니다. 여기가 난리 났잖아요. 여기가. 거기 이제 공무원 채용하는 과정에서 가족회사를 지향한다 하면서 뭐 어마어마한 그 어떤 그 부정한 어떤 짓, 그 부패상이 드러났습니다. 그리고 저 선관위 사무총장의 그 비밀폰 퇴직 후에도 갖고 있었다. 정치권과 뭔가 소통을 했다. 그걸 갖고. 야, 정말 이런 것들이 어마어마한 물증이거든요. 물증 앞에서는 진짜 저 사람들은 꼼짝 못해요, 원래. 그냥 카드라에 대해서는 뭐 어느 정도 이 사람들이 반응할 수가 있지만, 물증은 물증 그 자체로 말한다. 물 그 자체 아닙니까, 그야말로. 자, 그런 식이 되고요. 그리고 저 본인들도 지금 TF 그 이야기가 알려져 가지고 또 난리 났고요. 그것도 물증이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TF 그 이야기도 대본 써준다. 우리가 대본 따로 읽고 있다. 문형배가 두 번이나 그 이야기를 했다. 그 이야기 자체는 뭡니까? 본인도 그걸 따라서 하고 있지만 다른 재판관들도 그걸 따라 읽고 있다라는 말을 했잖아요. 놀라운 이야기고요. 거기다가 현재 재판관들도 세컨폰을 갖고 있었다라는 게 드러났지. 이런 대형 악재들이 어마어마하게 많이 터진 겁니다. 이런 상태에서도 계속 꾸역꾸역 어떤 그 시나리오대로 그냥 밀고 나가다가는 나중에 대참사납니다.
당연히 이제 이들이 겁을 먹겠죠. 겁먹은 법관, 겁먹은 헌재 재판관 이렇게 말할 수가 있고요. 그리고 또 하나 2030 그리고 광화문 전한길, 뭐 이 이야기는 뭐 수도 없이 많이 했던 이야기들이지만 이번에 이 사태에 있어서 가장 놀라운 점은요, 10대, 20대, 30대들이 대거 들고 일어났다라는 겁니다. 이들이 들고 일어난 요인은 Stop the Steal 이게 컸고요. 중국이 컸습니다. 이 두 개가 결정적이에요. 윤석열 대통령은 예전에 그런 말을 했다 그러더라고요. 예, 대선 전에 이번 대선은 나하고 이재명의 싸움이 아니고 나와 시진핑의 싸움이다. 이런 말을 했다는 겁니다. 지인에게. 그게 최근에 와서 알려졌어요. 아마 사실이겠죠. 이런 이야기들. 그러니까 중국이 지금 어떤 나라냐, 우리나라와 어떤 관계냐, 그리고 대한민국이 지금 이렇게 이상하게 된 게 어떤 힘 때문이냐, 이제 중국하고 연결해서 보면은 뭔가 답이 나온다. 이거를 2030 10대들은 알아요. 왜 그런가 하면은 이들은 인터넷 커뮤니티를 다들 이용하기 때문에 자기가 좋아하는 커뮤니티에서 그런 내용을 다 학습하는 겁니다. 전교조가 가르쳐 놓은 그런 어떤 친북적, 그리고 반대한민국적 그런 역사관을 학교에서는 그렇게 배웠지만 따로 배우는 겁니다. 따로. 그 인터넷 커뮤니티 같은 곳에서. 그리고 요즘은 또 유튜브도 있고 뭐 등등 했어요. 소위 이제 세뇌당하지 않은, 넘어가지 않은 그런 세대들이 10대, 20대, 30대들. 이들이 있었던 겁니다. 이들이 그 앞에 선배 세대들인 40, 50하고는 다른 거죠. 엄청난 기적입니다, 이게. 자, 그리고 여기에다가 이제 전통적으로 집회의 본진, 애국 집회의 본진 광화문이 있었고요. 그리고 전한길 강사가 등장했습니다. 이것도 변수죠. 원래 없던 게 지금 생겨났다라는 게 중요한데 10대, 20대, 30대들이 들고 일어났다. 전한길 강사가 등장했다. 전한길은 우파라고 보기는 애매한 면도 있지만 우파적 요소도 많죠. 때문에 더 통했던 것 같습니다. 10대, 20대, 30대들을 견인한 핵심 인물은 전한길입니다. 이거는 누가 봐도 이게 이제 부인할 수가 없어요. 그들이 가장 믿고 따르고 의지하는 롤모델 혹은 이번 이 탄핵 사태에 있어서 소위 말해서 교과서로 삼는 사람이 전한길이죠. 자, 그래서 전한길 효과도 굉장히 컸다라고 이제 보여집니다. 자, 이런 걸로 인해서 일거에 지금 분위기가 국민적 여론이 지금 형성이 되고 있는데 이것이 소위 이제 헌재 재판관 혹은 우리 법원의 법관들을 향해서 지금 엄청난 압박으로 지금 전해지고 있다. 그리고 대학 시국선언, 이것도 엄청난 이슈잖아요. 보수를 위해서, 우파를 위해서, 애국 자유진영을 위해서 대학이 시국선언한다. 이거 전대미문의 대사건입니다. 이게 하나의 대학이 아니고 대한민국의 모든 대학이 다 들어왔어. 이제는 빠지는 데가 이상해요. 그래서 처음에는 많이 빠지겠지 하는 그런 어떤 주장도 있었는데 서로 눈치 보다가 앞다퉈 이제 전부 다 대학에서도 시국선언을 하는 상황입니다. 처음에는 한두 개 대학에서 그냥 거치는가 했는데 이제 그게 아니에요. 전라도에서까지도 하고 뭐 전남대, 조선대, 뭐 물론 거기서도 뭐 다소 마찰은 있었지만 일어나고요. 뭐 그러니까 전국적으로 다 퍼지는 겁니다. 요즘 좌파 대학으로 알려진 고대까지도 그 시국선언이 터지고 심지어는 이화여대, 숙명여대도 이 페미학교까지도 막 그걸 그냥 시국선언하니까 와, 이러니까 대한민국에 있는 모든 대학이 안 하면 등신이다. 안 하면 대학도 아니다. 안 하면은 욕먹는다. 이런 분위기가 이렇게 깔려 있었죠. 그야말로 일종의 이제 눈덩이 효과가 이제 빚어지고 있다. 눈덩이 굴리면은 계속 커지잖아요. 그런 효과가 터지면서 이게 이제 전체적으로 분위기를 좌우하는 데 큰 영향을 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제가 언급했습니다만 10대들이 지금 뛰어들었죠. 형님들 우리가 갑니다. 응? 언니들 우리가 있어요. 자, 이들이 이제 등장했다라는 것. 이것 또한 경천동지할 일입니다. 그래서 법관들, 헌재 재판관들에게 거대한 압박이 또 될 수도 있고요. 그리고 법논리, 이거는 제가 길게 설명하지 않겠습니다. 위헌입니다. 이번에 대통령을 이런 식으로 하는 것 자체가 위헌이다. 그리고 이거 자체가 탈법, 불법이다. 수사권 없는 공수처가 수사를 했다. 그리고 처음부터도요, 이걸 터지자마자 그냥 내란으로 몰아갔던 내란 선동이었죠. 뭐 그냥 내란으로 이재명 뭐 한동훈 손잡고 내란이라고 하니까 내란이 되더군요. 그게 아닙니다. 내란인지 아닌지는 따져봐야 되는 거고, 그게 지금 형사재판에서 한번 다퉈봐야 될 사안이죠. 무죄에 확신합니다만 내란이 지금 결정이 된 것도 확정이 된 것도 아닌데 전부 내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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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란 수계, 내란 수계. 이게 말이 안 된다라는 거죠. 냉정하게 차분하게 들여다보면은 법논리로 보면은 내란이 아니다라는 게 진짜 공정한 어떤 제3자적 법조인들의 주장입니다. 허영 교수 같은 그런 대한민국 최고의 헌법학 전문가도 그러잖아요. 이거 윤 대통령은 위헌을 저지르지 않았다. 오히려 윤 대통령을 지금 구속시키는 이 과정, 탄핵하는 과정이 위헌이다라고 주장합니다. 그래서 법논리를 보더라도 헌법재판관들이 다 알죠. 왜 저 사람들도 그걸 갖고 밥을 먹고 사는 사람들인데 왜 모르겠습니까? 그동안은 분위기 그리고 어떤 카르텔, 압도적인 흐름, 한쪽으로 들어놓은 민심, 거기에 편성해서 그냥 달려가려고 그랬죠. 근데 그게 이제 대반전이 일어나는 겁니다. 오히려 반대가 되고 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이제 당황하겠죠. 급당황. 그러니 생각이 많아지는 겁니다. 재판이 미뤄질 가능성이 큽니다. 14일이 아니고 그 다음 주, 그 다음 다음 주로 또 이렇게 미뤄질 가능성이 크다. 미뤄질수록 대통령은 좋아지는 거죠. 승리하고 직무 복귀될 가능성이 크다라고 보는 거죠.
그리고 언론의 역할도 큽니다. 박근혜 대통령 때는 모든 언론이 끝날 때까지 한쪽으로 이제 드러누워서 계속 이렇게 일방적인 편파 보도, 왜곡 보도, 과장, 조작, 날조, 그야말로 이제 사기적 탄핵을 이제 이게 성공시키기 위해서 거대한 선동 기구였었는데요. 지금 언론은 그렇게까지는 안 갔어요. 언론이 그래도 팩트 보도를 많이 합니다. 윤 대통령에게 힘이 되는 보도도 많이 나갔어요. 그 전체적으로 비중으로 따지면 6대 4, 7대 3 정도로 뭐 적겠지만 박근혜 대통령 때는 100대 0에 가까웠고 여기는 지금 그래도 70대 30 혹은 65대 40, 35 정도는 된다는 얘기죠. 이것도 큽니다. 결정적인 뉴스가 그래도 언론을 통해서 많이 나왔거든요. 결국이 뭡니까? 홍장원 뭐 관련 이야기들, 그리고 박선원 이야기, 이런, 그리고 곽종근 그 특전사 사령관 이야기들 등등, 그리고 뭐 저기 영장 쇼핑 등등, 그 밖에 많은 어떤 대형 이슈들, 이런 어떤 물증이 있는 그런 이슈들, 이런 것들을 결국 언론이 아니면 어떻게 그걸 세상에 알립니까? 언론이 이번에 이걸 크게 보도했어요. 특히 중앙선관위의 그 내부의 치부, 더러운 이야기를 어마어마하게 크게 보도했습니다. 언론도 이번에 크게 역할을 했다라고 저는 그렇게 봅니다. 마음에 차진 않지만, 성에 차진 않지만, 그래도 언론이 그런 정도의 역할을 하지 않았으면 어렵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 트럼프가 있습니다. 트럼프가 있기 때문에 윤 대통령이 빨리 살아나야 돼요. 헌재도 그리고 이제 법원도 말이죠. 그 사람들도 다 배운 사람들 아닙니까? 대한민국 국익을 생각한다 그러면 빨리 대통령과 총리 이런 사람들을 빨리 제자리로 원대 복귀시켜야 됩니다. 대한민국 국익이 엄청난 국익이 지금 걸려 있고 트럼프로 인해서 세상이 지금 요동치고 있습니다. 전 세계가 지금 쇼크 먹은 상황입니다. 여기에 지금 기민하게 대응하자면은 이런 어떤 엉터리 체제로는 안 됩니다. 원래 이제 국민이 뽑아준 대통령을 복귀시켜가지고 제대로 일을 하게 해야 된다. 이런 것까지도 탄핵 선고할 때 아마 포함될 거요. 어떤 하나의 요인이 됩니다. 명분이 된다라는 거죠. 재판관들이 대통령에게 직무 복귀시킬 명분이 되는 겁니다. 결국 그런 어떤 여러 가지 요인들과 함께 대통령의 그 강한 그 상남자 기질, 투쟁 본능, 끝까지 싸우겠다라는 그것이 맞물리면서 결국 이 한판의 대하 드라마는 탄핵 각하 혹은 기각으로 결론나지 않겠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이렇게 되면 민주당 난리 났겠죠. 특히 이재명은 사색이겠죠. 사색 정도가 아니고 잠도 못 잘 겁니다. 이 싸움에서 이재명이 지면 이재명 끝이에요. 진짜 100% 제가 장담합니다. 감옥 가고, 감옥 가게 되면 다른 많은 또 재판이 있잖아요. 감옥 속에서 계속 재판을 받겠죠. 다시는 바깥 세상을 구경 못할 거요. 그러니까 요즘 이재명 표정 보십시오. 완전히 그냥 저승사자의 그 얼굴처럼 사색이 되어 있다고. 자, 누리PD 김준희였습니다.